안녕하세요, 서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상남도 함안군 대산면 장암리에 위치한 시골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주차도 가능합니다. 해당 토지의 지목은 대이며 면적은 삼백이십오 제곱미터 약 구십팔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으로 확인됩니다. 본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주방 한 개, 욕실 한 개, 다용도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건축 면적은 팔십사 점 육이 제곱미터 스물여섯 평이며 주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칠월 십사일입니다. 거실 기준 남향으로 기름보일러를 이용한 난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주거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견고한 주택 건축을 통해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. 이곳은 시골 생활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칠원 시내에서 이십 분, 대산에서 십 분, 그리고 함안 시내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